예, 반갑습니다. 주식 차트 분석 강의팀입니다. 먼저 원/달러 환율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지금 밀리고 있죠. 예. 근데 일단 양봉이 좀 밀집이 되고 있습니다. 하락할 때마다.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는 일단 이 라인은 깨버렸죠. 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양봉에서 음봉으로 지금 밀렸습니다. 이게 이제 지수가 상승을 해놓으니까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직 아래의 평선은 뭐 이탈하지 않았죠. 예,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래소는 이제 상승을 하다가 예, 목 금요일날 이제 좀 조정을 받아버렸습니다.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양봉이 나왔는데 이제 윗꼬리 달아있죠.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는 어쨌든 이 라인을 지금 돌파를 했습니다. 예. 돌파를 했는데 다음 달이 <laughs> 이제 문제죠. 예. 그리고 혹시라도 이 라인을 이탈하는지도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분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분봉에서 그런데 지금 이 라인을 이탈했죠. 예. 여기서 이제 외국인들이 들어 올렸습니다. 예. 아래 투자자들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이제 외국인들이 여기 들어 올렸습니다. 28, 29 이날에 자금 많이 넣었습니다. 자금을. 예. 이때부터 들어 올렸죠. 그런데 이탈하니까 이제 물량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라인이 지금 기울고 있죠. 이 평선이. 예. 근데 그 물량을 또 개인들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 예. 기관들은 매도 일관하고 있죠. 예. 지금은 좀 매수 자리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좀 달리기 없어 보입니다. 예. 뭐 혹시라도 이 라인 오늘 탄다면은 뭐 상관이 없겠지만은 지금으로서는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코스닥을 보시면은 어쨌든 뭐 꾸준히 잘 가고 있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골드 크로스 나고 좀 상승을 했었죠. 예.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월봉에서 너무 좀 과도하게 땡긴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예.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래소보다는 상당히 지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 보면은. 예. 아직 뭐 추세가 죽었다라고 좀 보기도 좀 그래 보입니다. 예, 아래 투자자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개인들이 계속 사고 있습니다. 개인들이. 예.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하고 뭐 기관들 물량을 내놓고 있죠. 예. 지금 개인들이 참 대단합니다. 이 코스닥은. 거래소로 보시면은 뭐 거래소도 그렇지만은 제가 볼 때는 거래소보다는 이 코스닥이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이미니 나스닥 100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미 나스닥 100이 뭐 다행히 아래에 라인을 찍고 지금 반등을 주고 있죠. 아래코를 달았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봉에서 양봉이 나왔죠. 예. 근데 다음 주, 이제 다음 달이, 이제 달이 바뀌었습니다. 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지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사상 뭐 최고가죠 지금. 예. 또 간다고 <laughs> 봐야 될지, 아유 참 좀 부담스럽기는 부담스럽습니다. 예. 다음 사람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사람 또 지금 아래꼬리 달고 올리죠. 뭐 금요일 날에. 예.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이 라인에서 이탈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다음 주 양봉이 나올 수 있을지, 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월봉에서는 그렇게 쓱 달리기 해서 보이진 않습니다. 예, 변동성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변동성 지수를 보시면은 뭐 십자 캔들이 나왔지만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이 라인 이탈해버렸죠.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아직 아래 라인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다시 돌릴 수 있을지 다음 달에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지금 원/달러 환율로 좀 뭐 비슷한 모양, 뭐 약간 비슷해 보입니다. 예. 어쨌든 이 라인은 이탈하지 않았다는 거, 원/달러 환율도. 예. 변동성 지수도, 예, 이탈하지 않고 있죠. 지금 현재 아직. 예. 아직 완전히 죽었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예. 브렌트 국제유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국제유가는 참 탄력이 없이 아슬아슬하게 타고 가고 있습니다. 예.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참 반등이 나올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이 장미의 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3개월 동안, 지금 석 달 동안 지금 양봉이 나왔죠. 뭔가 좀 양봉의 크기가 줄어들고 있죠. 예. 좀 탄력이 갈수록 떨어진다는 느낌을 좀 느끼게 만듭니다. 예, 지금 이제 달이 바뀌었습니다. 예, 달이 다음 달은 또 과연 어떻게 될지. 예. 우리나라 거래소 시장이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어쨌든 좀 힘을 내주기를, 예, 바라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